당원들이 싱크탱크를 만들자는 의견이 왜 나오냐. 기존에 충분히 있다. 싱크탱크 역할을 할 수 있는 정책연구원이라든가 정책위원회 이거를 활성화시켜서 이 정책 이거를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정책을 내자 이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 경남의 정창근 위원장님은 우리가 이제 오마주할 게 더불어민주당을 자꾸 오마주하는데 우리가 극복해야 될 대상이 더불어민주당이지 같이 가야 될 그게 아니거든요. 이게 분명한 노선을 잡는데 그 분명한 당대표님이랑 해서 분명한 노선을 잡음에도 불구하고 당대표님만큼 비중 있는 동료 의원님들이 다른 이제 그 의견을 내시면은 이게 흐려진다, 자꾸 흔들린다는 거예요. 여기에 대해서 당대표님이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셔가지고 노선을 분명하게 어필할 수 있는 그 방안을 강구 좀 해달라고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승환님 의견, 그 평화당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지금 이슈가 새만금, 이거를 좀 잘 그 호남 의원들도 이거에 대해서는 다 이제 공감을 하시니까 이거를 중요 이슈로 해서 당을 하나로 만드는 그 역할을 좀 해서 일단 안에서 이게 하나가 단합이 돼야 우리가 그 평화당을 이끌고 갈 수 있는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다. 이런 의견이었습니다. 끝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.